4점 걸어갈게요. 4점.
야, 그럴 거면 오케이, 오케이.
아, 이제 가요.
아, 이뻐.
오케이, 오케이.
우리 우진이 아 이뻐.
땡땡 씨가요. 강렬했던 첫인상과 달리 굉장히 귀여워졌다. 귀여웠다. 누구지?
누구지?
김동현의 박우진 귀염.
자기가 귀여운 거 알아 그리고.
90% 맞을 거야. 자, LP판 옷. 아, LP판 왜 아닌데? 그럼 LP판 왜 아닌데? 그럼 그거 다 가가지고 내가 다 부순다. <laughs> 간장게장, 간장게장.
아니야.
동현이 형 생일날 착한 우진이가 선물해준 LP 기계.
아니래요. 아니래요.
아, 너무 귀엽지 않아요? 저렇게 말하는 거 보면.
아, 그러면은 초퍼가 중요해, LP판이 중요해?
근데 내가 요즘 질 좋은 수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생각을 하고 있잖아.
그럼 둘 중에 하나 버리래. 뭐 버릴래?
자, 우리 팀이에요, 여러분. 아, 우진이 화살 쏠 때. 맞았어요. 맞았어요. 모니터 뚫고 나왔더라고요. 해가지고 너무 귀여웠어요.
정하고 탓해 벗어날 수 없어 내 맘 안에 플랜. 이젠 변치 않는 맘을 알아줄 때까지 going.
화이트 크리스마스가 될 수도 있대요.
너무 좋아요.
와인 크리스마스요?
화이트 크리스마스가 그러니까 눈이 내릴 수도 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너무 기대 중입니다.
귀여운 척해.
너 따라하는 건데? <laughs> 미안해, 너 따라.
귀여운 척하고 있는 거야. 난 귀여운 척하고 있는 거야.
아, 그래? 난 너 따라하고 있는 거야. <laughs> 누가 귀여운 척을 그렇게. 누가 귀여운 척을 그렇게. <laughs> 아, 내가 그렇게 정적이게 귀여운 척. 아, 내가 그렇게 정적이게 귀여운 척을 해. 근데 오늘 좀 귀여워. 좀 귀여워. 밤토리 같아. 핑크 밤토리.
괜찮아.
우진이의 귀여움을 따라가려면 멀었네요. 귀여운 표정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아, 뭐 하는데?
그게 아니라.
아, 뭐 하는데?
그게 아니라.
<laughs> 뭐 하는데?
준비, 준비.
이렇게 준비, 시당, 시당. <laughs> 귀여운 거예요? <laughs> 미치겠네. 아니, 약간 보시면 얼굴 반을 나눠서 위에는 화가 났고 입만 귀여워요. <laughs> 눈은 지금 뭔가 불만이 아, 그게 포인트야.
그게 포인트야. 봐봐. 이러면 아마 안 귀엽잖아.
귀여운데? <laughs> 저는 지렁이 보여드릴게요.
아, 뭐해?
우진 시작. 5, 4.
지금 배불러요. 지금 배불러요.
<laughs> 귀여워.
TMI긴 하다.
배부르지.
그럼 동현 씨.
동현이 하나.
그럼 동현 씨.
동현이 하나.
매력 포인트는 약간 좀 딱딱한 척을 하는데 내가 생각하는 게 귀여운 거 좋아해.
맞아.
귀여운 걸 좋아하는.
아, 그리고 시키면 잘해.
그래서 너무 잘해.
그게 너무 귀여워.
그게 너무 귀엽고 그게 매력이라 생각해요.
이거 찌그러졌다. 뭐야?